오늘 우리 랜디스 식구 중에 한 분께서 이 퀴클롭스를, 퀴클롭스를 받으시는 날입니다. 저는 현재 퀴클롭스 내부에 시즈닝을 하고 있고 시즈닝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내부의 철에 커피 오일이 좀 스며들 수 있게끔 철 냄새가 나지 않게 코팅, 오일 코팅을 한번 하고 있는 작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입하고 일 차 팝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강불을 유지하다가 지금 불을 끄고 여열로만 볶고 있습니다. 오일이 잘잘잘잘 흐르는 콩들, 네, 이렇게 시즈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보통 세 번 정도 시즈닝을 하는 편이었는데 오늘은 지금 보이는 이 기계로 교육도 해서 알려드리는 겸 해서 좀 시즈닝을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오일 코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기계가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알려드릴 것도 많고, 또 집에서는 이런 온도계 세팅도 하실 거니까 온도계 세팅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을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랜디스 커피에서는 어, 박혜정 대표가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데, 박혜정 대표가 교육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이 기계를 전부 다 이 기계랑 보카보카를 쓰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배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배출하는 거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 두 번째 시즈닝도 바로 진행할 겁니다. 이걸 들어주세요.
와.
네, 자, 이거는
와, 완전 콩장 같아. 검은 콩. 네. 와, 콩 됐네. 완전 깜, 검은 콩.
까만 콩 같아요.
네. 이거는 뭐에 쓰지? 약?
이거는 우리 한번 내려서 마셔볼까요?
아!
<laughs>
콩을 마시는 것 같아요. 약을, 약으로 하는 건가?
자, 이렇게 처음에 기계를 받으시면 여러분들도 콩에 시즈닝을 한번 해야 됩니다. 콩, 콩으로 기계 내부에 시즈닝을 한번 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어, 쇠냄새라던가 또 최초에 기계가 만들어졌을 때는 코팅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몸에 해로울 수도 있어요. 코팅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한 세 번 정도 기계에 로스팅을 진행을 하시고, 최초에 로스팅된 콩들은 마시지 마시고 예, 버려주세요. 감사합니다.